오늘은 종아리의 톡신 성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아리에 톡신을 넣는 이유는요, 그 종아리에 보면 우리 장딴지 근육이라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근육을 위축시켜서 매끈한 각선미를 얻기 위해서 저희들이 톡신을 주입합니다. 그런데 첫 번째로 우리가 진단하여야 할 것은 이 톡신은 근육에만 효과가 있기 때문에 내 종아리가 굵은 이유가 근육인지 아닌지를 먼저 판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나는 근육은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는데 난 통뼈라서 원래 뼈가 굵어서 종아리가 굵어 보인다. 특히 이제 발목이 굵은 경우가 그런 경우에 해당하죠. 그런 경우에는 톡신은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근육은 많이 발달하지 않았는데 이 종아리에 지방이 많은 경우에도 톡신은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발끝으로 서면은 뒤꿈치를 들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종아리 장딴지 근육이 수축해서 불룩해지게 되는데요. 그렇게 한번 진단받으셔서 종아리가 굵은 것이 근육의 문제라면 톡신을 효과적으로 주입해서 매끈한 각선미를 얻을 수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주입하는 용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아리의 톡신 성형에 가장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볼륨을 다 줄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게 전체적으로 볼륨을 다 줄이면 이것은 걸어 다닐 때 필수적인 근육이기 때문에요. 걷는데 너무 불편하시게 되고 그러면 사는데 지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까치발이라고 하죠. 까치발을 했을 때 제일 끝에 닭다리처럼 볼록해가지고 이어지는 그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은 근육과 건이 이어지는 부분이거든요. 건 바로 위쪽에 볼록해진 그 부분에 톡신을 주입함으로써 그 부분이 들어가면 전반적인 라인이 이렇게 볼록해서 꺾어지는 것이 아니라 매끈한 라인으로 얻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종아리의 톡신 성형은요, 다리의 전체의 어떤 볼륨을 줄인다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좀 완만하고 유연하고 부드러운 각선미를 얻는 그런 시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